자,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머리 숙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 창조자이신 하나님, 능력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 각 심령을 아시고 살피시는 하나님, 그러나 긍휼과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많은 허물과 죄는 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혹시라도 오늘 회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닌 사람 냄새가 나더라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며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주님의 아들, 딸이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평강의 복을 주시고 기도응답의 복을 주시고 섬기는 목양지가 아름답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모일 때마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를 예수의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옵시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다스리는 시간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회무를 주님 앞에 의탁하오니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